피디님, 화장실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어느 나라라고 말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인간극장을 오랜만에 뵙네요. 피디님이 늦을 것 같다고 먼저 출발하라고 하셔서 저 먼저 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 뜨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면 아카데미 가서 피디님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열심히 등교하는 유니아 씨. 저 앞에 PD님이 보인다.
불닭 먹지 않을래?
피디님 미국 잘 다녀오셨어요?
예, hello. Long time no see.
불닭을 먹자고요?
만나자마자 불닭을 먹자는 PD님.
지금 8시, 9시도 안 됐는데?
아, 저 미국에서 와가지고 밤이어가지고요.
너무 오랜만에 만난 터라 그저 웃는 PD님과 유니아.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시죠?
저희 팀 프로젝트에서 제가 UX writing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 대화 중입니다.
누구랑 대화를?
제미나이랑.
아,
니아 씨는 최근 GPT에서 제미나이로 갈아탔다고 한다.
천재 개발자님 오셨는데.
아, 안녕하세요.
천재 개발자님의 텅 빈 책상.
천재라서.
아, 오. 아, 상상 코딩 하시는 거구나.
개발자님 어떤 부류 하세요? 막 백엔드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저는 여기 와서 지금 Swift 하고 있는데요.
Backend, frontend.
사실 초보예요.
오.
원래는 뭐 하셨었어요?
아, 원래는 안드로이드를 좀 하고, 이제 서버도 조금 간간히.
이제 갤럭시 vs 애플인데 이제 또 다시 애플로 오셨네요.
아, 그렇죠, 저.
두 양대 산맥을 모두 섭렵하신 능력자다.
사실 저희는 북 클럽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책이 한 명도.
노트북.
아, 오.
책. 근데 헉! 피디님은 책 가지고 오셨네요?
예, 저는 북클럽이기 때문에.
오, 근데 이거 읽으신 지 한 한 달 되신 것 같은데.
예, 알아서 하겠습니다.
어느덧 9시가 되어 세션이 시작되었다.
피디님, 우리 회의하러 가셔야죠.
연휴의 달콤함 때문이었을까 힘이 없는 PD님.
힘을 내세요!
힘내시죠.
니아 씨는 최근 장안의 화제를 강의해주겠다고 한다.
어느 나라라고 말하지 않을게요.
어,
납치범을 만나서 이게 피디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도망가기?
중요해요. 근데 나를 이렇게 잡았어, 내 어깨를. 그럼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깨를 털기?
어깨를 근데 어떻게 풀 거냐? 이게 관건인데 공략을 해야 해요.
오, 왜 웃으세요?
이거 뒤에 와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쳐야 되는데 어떻게 키가 작잖아요.
아,
대부분 우리보다 키 클 거니까.
어,
절도 있는 유니아. 유니아는 나름 18기 정조무의 2단 유단자다.
와.
이렇게 공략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끌어 이렇게 안았어요. 그러면 반동을 줘서.
반동을 줘서 코뼈를 공략해야 한다는 명강이다.
또 만약에 이렇게 앞에서 와요. 전력 질주를 해요. 그러면 이 flex를 해야 돼요. 발 flex.
인기척을 느낀 유니아. 뒤돌아보니 멘토가 와 있었다.
돌아.
소개만 할게요. 저희의 디자인 히어로이시죠. 도라 멘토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간식 먹을 거예요.
대박.
로제에다가 감동란 비벼 먹고. 님 할게.
근데 이제 저 다이어트 진짜 하시
PD.
<laughs> 맞아, 닉네임 말해야 됐었지?
저희 열심히 하죠.
저희 항상 카페 가거든요. 편의점 갔다가.
카페가 뭐예요?
카페테리아.
근데 원래 계시던 PD님 어디 갔어요? 그 낙하산 PD님.
모든 걸 기억하고 있는 글PD의 기억력이 놀랍다.
피디님 미국 갔다 와서 시차가 오락가락해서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어슬렁어슬렁 다가가는 유니아.
안녕하세요.
Hi.
저희 인간극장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하실 거죠? 케이크 아니에요?
아, 자기소개 해야죠.
저는 원형어선
생각지 못한 답변에 웃어버리는 유니아.
편의점에 중독됐어. 이제 저는 벗어났거든요.
근데 중독시킨 사람이 이분이에요. 맨날 편의점 가자.
네, 저는 벗어났거든요.
진짜요?
진짜 나 이번에 한 번도 안 가고.
같이 가준 사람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야.
원래 피디님이랑 이렇게 셋이 팀이었거든요.
피디님이세요?
네.
그 유니아의 장점 세 가지.
유니아의 씩씩하다.
죄송합니다.
늠름하다.
안 앉았어 지금.
찍지도 않아. 진짜 어이없어. <laughs> 지금 뭐 하세요? 저 지금 계속.
갈게요.
파이팅.
제가 애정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했거든요.
저희 원양어선 상장님이.
제 생각에는 저만큼 저를 애정하지 않는 것
함께 두 번이나 같은 팀을 하며 미운정 고운정이 잔뜩 쌓였다고 한다.
찍혔어요, 저한테.
완전.
아마 제 구독자도 아닐걸요?
Hello runners, we're
아카데미 멘토님들이세요.
안녕하세요. 왜 인사 안 해주세요?
제 구독자시거든요.
구독자 close
그 구독자 애칭 없어요?
아, 그니까 이제 100명 되면 이제 하나 만들라고요.
뭐지? 유니아.
구독자 애칭을 고민해주는 sweet 멘토들이다.
Universe. University.
University.
하나 고민이 하나.
Union 어때요?
유니언즈. 유니언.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등록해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씩 정하셔야 해요.
아, 뭐야, 그건 좀 에바다.
네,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요. 그중에서 저희는 tech 쪽을 보고 있고요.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이 이런 식으로 강연을 한다거나 회사를 돌아다니면서 개발자나 디자이너 분들에게 새로운 기술을 알려준다거나 필요하다면 one-on-one으로 미팅을 잡아가지고 좀 더 deep하게 알려드리거나 거의 제가 여기에 와서 하는 리뷰가 그냥 평소에 제가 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이 전 세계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는 각 나라의 evangelist 분들이 담당을 하고 계시고요. 제가 가질 수 있는 장점이라면 이 애플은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어서 그 내용을 조금 더 전달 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저희 잼니아 정식을 소개할게요.
와.
불닭볶음면, 핫바, 그리고 감동라면 이렇게 세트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 조합으로 먹고 싶으면 잼니아 정식 먹으러 갈래? 라고 하시면 돼요. 제가 불닭볶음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 입 먹어볼게요. 저번에 이거 아시죠? 와, 미쳤다. 피디님 오늘 8시, 아침 8시 반부터 불닭볶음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셔가지고 먹으러.
<laughs> Oh yeah. 맛있어?
흔들흔들도 진짜, 와, 매워.
그치, 그치.
아. 너무 무거워. 우와.
약간 돌려서.
유니아.